손 위생을 시행한 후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 및 손 위생을 시행한 후 정확한 환자 확인을 시행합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정새싹입니다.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해 이름과 병원 등록번호를 환자 인식 팔찌를 통해 확인하겠습니다.
의사 표현이 어렵고 보호자 및 대리인이 없는 경우 환자 인식 팔찌를 이용하여 대상자의 이름과 병원 등록 번호를 확인합니다. 대상자에게 흡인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합니다. 가능하다면 식사 전에 실시하여 흡인을 예방하도록 합니다.
기도 내 분비물을 제거하기 위해 흡인을 해드리겠습니다.
흡인 시 체위는 금기가 아니라면 흡인을 예방하기 위해 반좌위를 취해주고 의식이 없는 경우는 얼굴을 마주보는 측위를 취해줍니다. 중앙 공급체계 벽에 흡인기의 vacuum line을 연결합니다. 일회용 흡인 보틀을 설치합니다. 흡인 라인을 연결합니다. 흡인기 전원을 킨 후 조절기를 돌려 흡인압을 점검합니다. 성인의 경우 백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로 맞춥니다. 필요시 흡인 전 과호흡 및 과산소화를 실시합니다. 금기가 아니라면 chest percussion을 시행합니다. 일회용 멸균 생리 식염수를 개봉합니다. 흡인 카테터의 개봉 부위를 약간 개봉한 후 카테터와 흡인 라인을 연결합니다. 손 위생을 시행한 후 일회용 장갑을 착용합니다. 카테터를 조작하는 손은 무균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여기서는 오른손이 무균 상태입니다. 왼손으로 인공기도와 산소 공급 장치를 분리합니다. 왼손으로 흡인 라인을 잡고 카테터가 오염되지 않게 주의하며 오른손으로 카테터를 꺼냅니다.
카테터의 끝을 생리식염수로 윤활시키고 thumb port를 눌러 잘 통과하는지 카테터의 개방성을 확인합니다. Thumb port를 막지 않은 상태로 인공기도의 가장자리에 카테터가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삽입합니다. Thumb port를 막고 카테터를 부드럽게 회전시키며 흡인합니다. 일 회 흡인 시간은 십에서 십오 초 이내로 시행합니다. 분비물로 카테터가 막힐 수 있으므로 매번 생리식염수를 통과시켜 카테터의 개방성을 유지하면서 분비물의 양상을 관찰합니다. 흡인이 완료되면 카테터를 조작하지 않는 손으로 인공기도에 산소 공급 장치를 연결합니다. 필요시 구강이나 비강 흡인을 시행합니다. 구강이나 비강에 사용한 카테터는 인공기도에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남은 생리식염수는 모두 통과시키며 분비물의 양상을 관찰합니다. 오른손으로 카테터를 움켜잡은 후 흡인 라인과 분리하고 장갑을 뒤집어 벗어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립니다. 손 위생을 시행합니다. 흡인기를 끄고 흡인 라인 등 주변을 정리합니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 후 손 위생을 시행합니다. 날짜와 시간, 분비물의 특성과 양, 대상자의 호흡 양상과 반응 등 수행 결과를 대상자의 간호기록지에 기록합니다.